셋. 포즈 3개라고 하셨나요? 하나, 둘, 셋. 하나.
분으로 컴백하게 된 이유가 궁금하고요. 나머지 두 분은 이번에 다섯 분 활동하는 기간 동안 뭐 따로 하시는 게 있으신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공백기를 조금 지나고 나서 이제 컴백 활동에 대해서 저희끼리도 얘기를 하고 이제 회사와도 얘기를 했는데요.
네.
이번에는 이제 자율적인 참여를 통해서 앨범을 내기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다이아 유닛이라는 앨범으로 나오게 됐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쁜 Flower 4 Seasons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기간 동안 저희 멤버들은 이제 다음 앨범을 또 같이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활동도 여러분께서 걱정하지 말고 마음껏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다음 앨범 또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또 그것 또한 기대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자율적인 참여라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활동을 지금 안 하고 있는 정채연 씨랑 소미 씨는 이번에는 그룹 활동에 참여하지 않겠다고 직접 말씀을 하셔서 지금 5명에서 나온 건지 궁금하고, 그리고 아까 희현 씨가 남은 기간 동안 우리의 멤버들은 다음 앨범을 위해 노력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 멤버라는 기준이 7명인지 5명인지도 한 번 더 자세하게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우선 자율적인 참여라고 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그 외 친구들은 이제 개인적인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 것 같아서 본인의 의사를 제일 존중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멤버들이라고 함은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저희 다이아 친구들, <laughs> 네, 다이아 멤버들을 말씀드리는 거고, 이제 다음 앨범에서도 사실 이번에 다이아 유닛으로 이렇게 컴백을 준비하면서 저희도 굉장히 걱정되는 부분을 많이 느끼기도 했고, 이제 멤버들의 빈자리도 솔직히 많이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다음 앨범에서는 이제 여러분들도 기대하고 저희도 기대하는 모두와 함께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늘 7명이 서 있는 모습을 보다가 오늘 또 5명이 서 있는 모습을 보니까 많은 분들이 또 어색해서 더 이렇게 여쭤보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더 좋은 모습으로 우리 다이아가 여러분들께 또 인사드릴 수 있는 날이 빨리 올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이렇게 저희 다이아도 이제 기자님들 얼굴도 보고 하니까 되게 기분이 좋고요.
네.
오늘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자, 우리 다이아 멤버들도 긴장 많이 하셨을 텐데 너무 잘 해주셨고요. 자, 끝인사 정식으로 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다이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Do it Amazing DIA!
Do it Amazing 지금까지 다이아였습니다.
지금까지 다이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